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제가 농사 경력은 한 47년 정도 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는 제가 농사를 했습니다. 호미로 밭도 매고요. 그전에도 했습니다. 그전까지 치면 47년도 넘죠. 제가 원래 나이가 50 중반입니다. 저처럼 하시면 밭에요. 특히 텃밭 하신 분들은 토양살충제를 전혀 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농약도 거의 안 쳐도 됩니다. 무농약으로 다 먹을 수 있어요. 뭐 텃밭 하신 분들은 벌레 살짝씩 먹는 거는 뭐 크게 상관없잖아요. 판매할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려고 하면은 토양을 만들어야 돼요. 토양이 제일 중요합니다. 모든 작물은 토양이 자라거든요. 토양만 잘 만들면 농약을 거의 안 쳐도요, 농약 치는 사람보다 수확 더 많이 합니다. 토양을 만드는 방법은 제가 많이 보여드리는데, 이 호미입니다. 호미. 이 호미가 있으면 토양을 다 만들어요. 텃밭 하신 분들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뭐 작물이 다 잘 자라고 있거든요. 뭐 토양 살충 전혀 안 합니다. 이 호미로 토양을 이렇게 계속 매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뭐 작물 심기 전에 아무리 토양을 안 매도 최소한 20번에서 30번을 맵니다. 20번 이상 계속 매요. 그럼 여기 토양에 퇴비하고 흙하고 골고루 섞이거든요. 저는 또 퇴비 같은 경우는 보통 봄에 2월달에 뿌리고요. 가을에는 또 저 산에 가면 낙엽 있거든요. 낙엽하고요. 그렇게 계속 섞어줘요. 그리고 저는 또 이 안에 미리 바나나 껍질 있잖아요. 바나나 껍질 먹고 나서 잘게 한 1cm 안 되게 사려 가지고요. 여기서 또 말려요. 바나나 껍질도 있고 또 뭐였냐면 계란 껍질도 있고요. 사과 껍질도 있고, 그게 전부 다 영양제 효과입니다. 엄청나게 좋아요. 그게 칼슘도 많고 칼륨도 많고요. 칼륨은 뿌리 활착을 잘 해주거든요. 발근제 역할을 합니다. 환상적으로 뭐 시중에 영양제 돈 주고 사는 것보다 월등히 좋아요. 그 다음에 계란 껍질은 또 칼슘이 많아가 작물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거든요. 그러면 작물이 튼튼하게 자라고 뿌리가 활착이 많이 되니까 자동적으로 토양 살충제 이런 거 안 쳐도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자랍니다. 제가 제 유튜브 자주 보신 분 아실 겁니다. 이게 열무거든요. 열무가 이마에 빠르게 자라면 깜짝 놀랄 겁니다. 하루하루 다르게 자라거든요. 제가 4월 2일날 씨앗 뿌렸는데 오늘이 24일 됐죠. 이제 수확합니다.
제가 고랑은 모든 작물은 배수는 무조건 잘 돼야 돼요. 이렇게 고랑 잘 타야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고랑 타야 되고요. 그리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요 안에 고랑 타놨습니다. 요 안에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골 타놨어요. 약간 삼각형으로 반대쪽으로 쳐놨고요. 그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키울 때 이틀에 한 번씩은 계속, 어떤 데 하루에 한 번 맬 때도 있고요. 최소한 이틀에 한 번씩은 이 고래 있죠. 이 고래 계속 호미로 맵니다. 호미로 매가지고 물을 주거든요. 그러면은 호미를 안 맸을 때하고 그래 했을 때는 자란 속도가 월등히 잘 자라요. 그러고 벌레들도 더 물고요. 저는 오늘 이제 첫 수확합니다. 열무는 제가 이거 두 번째 수확입니다. 이거는 두 번째 씨앗 뿌리는 거예요. 앞전에도 제가 씨앗 뿌려가 한 번 먹었어요. 잘 자라죠. 요거 보들보들할 때 그죠? 딱 해가지고 무침무도 맛있고요. 열무김치도 너무 빳빳할 때보다 요럴 때가 맛있어요. 혹시 열무 관심 있는 분들은 저처럼 토양을 만들어가 해야 됩니다. 토양 안 만들어가 하면 열무가 폭발적으로 벌레 잘 먹습니다. 토양 만드시면은 벌레 먹는 속도보다 야들이 더 빨라져요. 오늘 수확 좀 할게요. 다 안 하고 한꺼번에 다 못 먹기 때문에 수확 할 때 우리가 딱 보세요. 딱 맛있으면 요 사이즈가 딱 맛있어요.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이거는 예술입니다. 예술. 어제 비가 살짝 왔거든요. 한번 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어차피 한꺼번에 다는 못 먹어요. 오늘 좀 뜯고요. 한 또 며칠 있다가 한 2, 3일 있다가 뜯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자리에 또 뭘 하냐면 열무조 수확하고 났어요. 또 호미질 계속 합니다. 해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고추 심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 텃밭 한 번에 적게는 3번 하고요. 많게는 4번, 5번까지 합니다.
1년 내도록 여기서 완전 한겨울 빼놓고는 계속 뭐 심습니다. 한겨울 되기 전에 있죠. 그때 또 퇴비를 여기 못 뿌리면 상추 씨앗 뿌려 놓으면은 10월 달에 또 퇴비를 여기 모아 놨습니다. 열무가 벌레를 엄청나게 잘 먹거든요. 그런데 저처럼 토양을 그렇게 만드시면 벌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토양을 안 만들고 열무를 심잖아요. 심으면 열무 못 먹어요. 살충제 이빨 쳐야 됩니다. 살충제 아무리 안 쳐도 두세 번을 쳐야지 열무 먹을 수 있어요. 조금 그중에 좀 더 큰 것 보면 되겠네. 이 정도 하면 열무김치 담을 것 같아요. 바구니를 하면은 한 3분의 2 바구니 되네요. 맞네요. 이거 하면 충분합니다. 열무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좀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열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무가 몸에 상당히 좋습니다. 효능이 엄청나게 많아요.